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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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하. 어몽어스 일곱 명 크론입니다. 아, 크론이야. 아유, 전등 누가 고치겠지. 아유, 몰라. 일곱 명인데요. 나머지 어? 다 잘하겠지. 응? 이분 또? 예, 어, 어, 어디죠?
음.
저 관리실에 갇혀 있다가 씨씨티비 보신 분 혹시 누구시죠?
아,
일단은 저 처음에 킹조셉님이랑 관리실에 갇혀 있다가 둥글게 둥글게 한 판 찍고 문 열려 가지고 바로 상부 엔진으로 가다가 시체를 발견을 했거든요.
아, 카카오님 씨씨티비 봤대요.
네.
어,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노부캐님, 노부캐님이.
갑자기 문 닫힌 거를 보자마자 식당 쪽이랑 그 창고 쪽 문이 닫혀 있는데 그 복도에서 갑자기 이렇게 슥 들어오시길래 깜짝 놀라 가지고 나 거기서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식당 문 열리는 거 보고 올라가서 네, 상부 엔진으로 갔다가 상부 엔진에서 지금 시체를 발견을 했습니다.
아, 저를 보시고.
카카오님은 그러면은 저를 보셨을 거예요, 흰색을.
어. 수, 수정님 마지막 위치 어떻게 되세요?
음,
저 거기 알로님이랑 그 누구지? 한 분이랑 같이 저기 있었는데.
지도실.
그, 네.
예, 예, 예.
지도실 계속 있었어요?
그 저 창고에서 올라왔어요.
그럼 계속 삥삥 삥삥 돌았어요, 한 바퀴를 맵을?
창고, 아니요?
아, 그러면은 수정님 동선이 안 될 텐데. 왜냐면 항부 엔진에 있다고
또 씨씨예요?
아, 나 통신실 갔다 왔어요.
했으니까. 혹시 어 봤어. 내가 전기 꺼지길래 오른쪽 동선 타는 거 봤고.
<laughs>
이거 알로님은 일단은 동선이 안 되는 게 전기 꺼지자마자 알로님은 오른쪽에서 밑으로 내려왔고.
음,
아하.
저는 그냥 누가 하겠지 하고 그 데이터 다운로드 하고 전기실, 뭐야, 그 뭐야, 지도실로 온 거예요.
그거 조셉님이 말하는 거죠 지금.
어, 네, 그 뭐지?
아니, 아니, 제가, 제가 알, 알로가 말하는 건데, 그,
알로, 마지막에 제가 지도실에 있을 때 두 분 들어오셨는데 알로님하고
알로 알로.
그게 수정님.
아, 그 수정님.
예, 예.
아, 그러면은 그 지도실 있기 전 동선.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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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데이터 다운로드 했다니까. 그 항해실 앞에 쪽에 데이터 다운로드 한다는 게 있어요. 거기서 이제 내려와서.
알로님이 보셨어요? 항해실에서?
알로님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지금.
아, 그래요?
예, 제가, 예.
아, 아, 아니 목소리 잠깐 헷갈려.
네네. 알로님. 네, 누구 뭐 저 얘기하시는 거예요? 연두색?
네, 아니, 네, 조세님, 알로님이 맞으셨어요, 근데? 오른쪽 동서 옆에 사람을.
아, 예, 맞아요. 알로님. 예, 알로님 온 거 봤어요.
어, 그러면 이거 나도 계속 그 뭐였지?
네네. 네.
일단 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어드민실 가서 다운로드 받고 전기 올려서 전기 고치고 그다음에 항해실 가는 거 카카오님 씨씨티비 보셨을 거예요.
네.
그쵸?
네.
자, 그리고 나서 리포트가 눌렀는데 이거 하양님 자작극 아니면은 노랑님이 것 같은데.
예, 예.
노랑님, 노랑님이 씨씨티비였으니까.
음.
씨씨티비를 볼 때 노랑님이 혼자 들어가시는 걸 본 분이 없는 거죠. 저는 일단은 첫 동선이 식당에 있었고 그다음 관리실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식당에서 데이터 다운로드가 되고 있을 때 불이 꺼졌어요 저는 일단.
그럼 만약에 흰
노랑님, 자, 잠시만요. 저 노랑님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그 뭐지?
네.
의무실이랑 그 다음에 씨씨티비실 사이에 상부엔진 쪽으로 가는 사람 없었어요? 원래 보이는데 거기에 씨씨티비에 계속 제가 켜져 있는 거 봤거든요.
저도 식당으로 갈 때 씨씨티비가 켜져 있는 건 봤습니다.
씨씨티비 켜져 있다면 상부 엔진에 있었으니까
아, 그니까 누가 지가 나가긴 했대요.
지나가긴 했다고. 어, 이거 기억을 못하는 거면은 살짝 의심이 되는데.
노랑님 의심스럽다.
네, 왜냐면 색을 못 봤다, 색을 못 봤으면은 약간 기억이 안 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왼쪽 동선 탄 분이 지금 하양님이랑 노랑님밖에 없지 않나요? 맞죠?
근데 만약 하양님 자, 자작극이려면은 바, 바로 죽이고 바로 눌렀다는 얘긴데. 그, 그거 아니면은
그럼 일단 시간이 없어서, 예, 예, 예.
스킵, 킵하죠, 킵.
네, 킵, 킵.
킵. 마이크 봅시다.
하하. 봅시다. 일단은 지도 다운로드 계속하고. 제일 오래 걸리는 것부터 해야 돼. 뭐야, 의무실 샘플도 있네? 하, 씨, 토, 토, 토 나오는데. 조셉님 쪽 의심이 된단 말이야. 저렇게 계속 보고 있어. 일단 이 분홍 친구는 내, 제가 보기에 음, 시민인 것 같아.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막 시민 편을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고.
사람이 계속 따라다니는 거 보니까 뭔가 나랑 미션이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의심돼서 따라다니는 건가? 잘 모르겠네. 일단 의심되는 게 조셉님 의심되고 의부키님 아닌 것 같고, 일단은 그걸 완료했으니까. 이거 해도 이제 안 보여갖고 이게 안 보이는 걸 체크해갖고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또 맞는 것 같은데 시민? 뭐지? 이쯤 되면 한 명 죽을 좀 죽을 법한데? 없는 사람 누구야 이거? 그 수정님 아니야? 이거 수정님이 어 뭐지? 누구야?
연, 연두님 왜 그러셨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연두님 왜 그러셨어요?
누구예요?
연두님이요.
세, 시민님이요?
아니요, 연두님이요.
연두님 저요?
네.
네, 네, 네.
제가 전기실에 들어가자마자 시체가 없는지 확인하고 나왔거든요.
왜 저? 네. 네.
근데 전기실 들어가기 전에 조세님이랑 노브레, 노브레, 노브캣, 노브캣? 어, 맞다. 노브캣님이 그 같이 놀고 있었거든요. 빽빽 돌면서. 그런데 딱 제가 전기실에서 나오는 순간 둘이 사라지고 상부엔진과 씨씨티비실 사이에
네.
왜 야발이야 갑자기?
시체가 떡하니 있습니다.
예.
아, 시체가 떡하니 있어요?
네.
음,
그러면은 핑크님이 딱 죽이고 그쵸.
자작극 아닌 이상 무조건 조세님이겠죠?
그러니까 죽이고 딱 누르, 리포 누르신 거네요?
음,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어, 연기를 하신다?
음, 아.
근데 이게 말이 되는 게 제가 그냥 죽이고 리포 누르고 조세님 몰아가면 이렇게 하면 끝나죠? 자, 여러분들이 그걸 의심할 줄 알고 제가 이런 정보를
맞아요.
<laughs>
준비했으니까 조세님 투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은 저도 핑크님 투표하겠습니다.
사우님 나 믿죠? 난 동선 안 된다, 진짜로. 자작극 아닌 이상.
아, 그래요?
아, 이거 아, 아 그냥 스킵해도 됐었구나.
아니.
이거 딱 봐도 뭐 그건데 핑크님.
자, 마이크 끌게요. 한 둘 중 하나인데, 둘 중 하나인데 이거를 음, 이 친구 맞는 것 같고, 이 친구 확실해. 저 정도면 확실해. <laughs> 아, 이거 너무하잖아, 조셉님. 어? 조셉님 맞는 것 같은데? 그 조셉, 어? 어디 갔어? 아니, 이 사람 기회를 줘도 생각에는 이거 조셉님이 맞아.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그렇다. 좀, 음, 좀 그래. 어, 이거는 네. <laughs> 한 바퀴 마실 갔다 와. 아니, 미션으로 이기면 되잖아. 뭐하냐? 미션에 안 하지? 음, 이거 조셉님인데 왜 안 죽이실까? 아니, 미션 왜 완료 안 해? <laughs>
여러분들 이거 알로 알로 알로님이 죽이는 거 제가 봤어요. 알, 알로님이 네, 알로님이 죽였어요 이거.
아, 조셉님, 예, 예, 예. 예, 예, 아, 조셉님. <laughs>
어? 알로님이 갑자기 오시더니 식당에서 바로 썰어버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제가 <laughs> 밀어봤을 때 조셉님이 확실합니다. 예, 예.
이거를 아 또 너무 대놓고 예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 이게 조선이 너무 티가 나.
예.
<laughs> 너무.
아니 이거는 이거 투표 잘 네 카카오님 그 전전판들 생각하셨을 때 잘 판단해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꺼님. 저는 뭐, 카카오님 판단 믿습니다.
그쵸?
저는 뭐 채팅 치신 거 아닌가?
카카오님?
아, 예, 예. <laughs> 이거 봐.
아 카카오님 아 투표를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아, 어쩐지 식당에서 죽일 것 같더라. 와리가리 치는데 따라와가지고.
<laughs>
예, 쟤 너무 티가 났어. 이거 좀,
다행인 게 내가 알로님을 따라다녀서 알리바이를 계속 많이 만들었단 말이야. 나 죽겠다고 안 되거든.
예. 예.
내가 맞다고 했잖아.
예.
하야님을 계속 따라다녔다고.
예, 일단 좀
아.
연두님이.
조선님 티가 좀 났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잘 왜 이렇게 잘 아니 계속 걸리네.
<laughs>
<laughs> 색깔을 바꿔야지.
아니.
나 인포, 나 인포 한 번 걸리면 진짜 소원이 없겠다.
아, 근데 이거 한 명 더 오셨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명이거든요.
여덟 명이에요?
어 여덟 명이요?
두 명 방으로 다시 파죠. 한 명 더, 한 분 더 오셨어요.
네네.
예, 예.
예 리방 예 리방 가시죠, 리방.
리방 리방.
예, 예. 유바.